오케이, 우리가 지금 칠장사.
칠장사. 어. 거기서 내려가서.
여기는 어제 눈이 와가지고 이렇게 너무 멋있네요.
어. 너무 멋있는데요?
멋있는데?
<laughs> 산이.
화장실 좀. 눈이 많이 내렸다. 아, 너무 힘들어. 오지 마세요. 아, 간신히 올라왔습니다. 오백 미터 남았어.
들어가잖아요. 일 번이네 정상이. 이, 이쪽으로 하는구나.
어, 그치.
이렇게 이렇게. 와.
뛴다.
아.
갑자기 등산으로 변경돼.
아샤. 이거 맞아요?
뛰고 싶으면 뛰어도 돼.
와, 형. 여기서 안 될 것 같아.
어, 칠장사 정상 도착.
진짜. 아. 아, 씨. 정말 좋다.
오,
상고대 아니에요? 그죠?
어, 이게 약간
상고대. 와, 이 멋있다.
멋있어? 뛸 수도 없고 걸을 수도 없고 이게 참 난감하네. 했어. 어, 이런 거. 이거 되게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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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내 미끄러지는 게 나을 것 같아. 살짝 살짝 이렇게 뛰고 있습니다. 진정한 트레일 러닝 하는구나. 여기
지금.
진짜 신기하다.
어, 밤에 눈이 많이 왔나 보다, 여기 보면.
진짜 멋져. 할 수 있지? 할 수 있어? 할 수 있어? 하나, 하나, 하나.
이제부터는 좀 평지니까 도사 정상 오셨. 일단 어, 삼 점 팔사 킬로미터 왔고요.
삼 점 팔사?
네네.
아, 어, 왜 나, 나랑 다르죠, 형?
네.
사 점 사칠 왔다고 나오는데. 왜 풀려났어요?
빡세? 아, 한남정맥 써있네.
다시 시작인가요?
계절이 변했습니다. <laughs> 네, 한겨울에서 지금 봄이 되었어.
한겨울에서.
그래서 능선 따라 내려갔다가 지금 다시 반대편 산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아니, 지금 알바를 한번 했습니다.
아우.
여기 철조망 막 붙은 데 보시면 절대 있죠, 있죠.
좌측에, 좌측에 이렇게 띠가 많이 붙어있는데 우리가 우측에 갔네. 그 길이 있어.
여기 길이 있어요.
저 철조망 넘어가는 길이.
절로에서 절로에서 넘어가면 오늘의 도착지.
이야.
알바를 무섭게 하고 있습니다, 지금. 아무리 봐도 주변에 산이 그밖에 없죠.
경관장 저 산을 넘어야 된다는 거죠?
어. 저희는 지금 이 삼중면사무소로 내려왔습니다.
도서관으로 나왔나? 아, 면사무소구나.
수화봉, 수화봉 등산로로 다시 가야 됩니다.
응.
저희는 지금 나와서 뛰고 있습니다. 평지. 아, 아, 평지가 제일 좋아. <laughs> 어. 갑자기 봄이라고 있어요. 갑자기 봄이.
형 고지가 엄청 높은 게 저 경관장 뒤에 산인가?
아, 다이내믹하다잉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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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t's go! 파이팅! 고마워. 오케이, 화이팅! 저희는 지금 어, 보시는 바와 같이 두 번째 봉우리를 향해서 다시 가고 있습니다.
와.
아,
뭐라고?
어, 국사봉 정상 일 점 육 킬로미터.
어,
피가 빨리고 있습니다, 지금. 지금 마지막 오르막길 오르고 있습니다. 말이 없어졌어요, 지금.
씨발. 마지막에.
포토존 국사봉 정상 가다가 이렇게 가고 있고요.
아, 힘들어. 이게, 이게 트레일러 아니야, 이거. 아.
저 이제 두 번째 정상까지 올라왔고요. 여기 위는 국사봉 정상인데 저희는 시간상 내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방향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
무조건 시간 때문에 내려가는 거.
아직 힘들어서 그런 건 아니에요. 아니. 오르막길보다는 훨씬 낫습니다. 저기 이제 진짜 내려막, 그냥 멀리 가지 말고 안성으로 오세요.
아, 아, 정말.
view도 뭐 보일 거 다 보이고 호수view네, 호수view. 진짜 못 올 줄 알았다.
와, 진짜 빡셌다.
땅이 많이 녹아서 밑에는 확실히 좀 덜 미끄러운데 위에는 너무 미끄럽습니다. 아, 수빈이 저 너무 너무 반가워.
와.
아마 다음번에는 이쪽 어딘가로 또
아.
아, 십이 점 육 킬로미터 나오는 두 시간 삼십 분. 아무튼 일 코스 성공적으로 내려왔습니다.